오늘 예배를 통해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신약성경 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경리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함께 읽습니다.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우리 좌우 그리고 앞뒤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라도 인사를 하니까 누가 오셨는지 아시겠죠? <laughs> 오늘 설교의 제목은 희롱은 다한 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대신 예수 바라바를 선택한 군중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빌라도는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줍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부귀와 영화를 쫓아 예수 바라바를 선택한다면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손으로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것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 바라바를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른다면 비록 이 땅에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더라도 그 길 끝에 구원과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형에 처형되기 위해 넘겨진 예수님은 십육 절에 보니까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로 끌려갔다라고 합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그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라고 이 브라이도리온의, 브라이도리온의 뜰이라는 곳을 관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관정이 라틴어로는 praetorium이라고 하는데 이 praetorium은 본래 이 로마의 야전 사령관이 있는 사령부 혹은 막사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이 그 의미가 확장되면서 지방 관리의 관사나 총독의 관저 등을 표현할 때 이 프라에토리움이라는 말이 폭넓게 사용이 됐어요. 이 프라에토리움을 이 헬라어로 음역하면 브라이도리온이라고 발음이 됩니다. 이 관정을 이 한자어로 풀어보면 관청의 정원, 관청의 뜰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의 관정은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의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과 같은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예루살렘에 주둔한 로마군은 이 성전의 북쪽에 성전 뜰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안토니아 요새를 건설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군인들에게 끌려가신 이 브라이도리온의 뜰은 이 로마 군의 주둔지였던 이 안토니아 요새 안에 있는 뜰을 말하는 것입니다. 빌라도로부터 십자가형을 선고받은 예수님은 군인들에 의해서 끌려갔는데 십육 절 끝에 보시면, 네, 십육 절 끝에 보시면 이 온 군대를 모으고라고 되어 있어요. 이 구절에서 이 군대라는 표현이 헬라어 성경에 보면 스페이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로마의 가장 큰 이 군대의 단위인 군단을 레기온이라고 하는데, 이 레기온은 약 육천 명의 군사로 구성된 부대예요. 그리고 이 스페이라는 이 군단을 열 개로 나눈, 나눈 하나의 단위를 이 스페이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부장이 지휘하는 약 육백 명가량의 부대가 지금 이 예루살렘의 안토니아 요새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온 군대를 모으고, 그러니까 모든 스페이라를, 그러니까 육백 명의 모든 군사들을 예수님을 조롱하고 희롱하는데 동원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할 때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을 먼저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 Passion of Christ에서 이 채찍질을 당하시고 또 가시면류관을 쓰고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오르시는 모습, 또 나무 십자가에 손과 발이 못 박히시는 끔찍한 장면들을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내용들을 잘 살펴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당하신 육체적 고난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당하신 모욕과 희롱은 자세히 나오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끝에 보시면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 이것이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에, 고난에 대한 마가복음의 유일한 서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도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가 끝입니다. 요한복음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한 구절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는 채찍질을 당한 내용 자체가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오히려 예수님이 당하신 모욕과 희롱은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하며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잘 보세요. 십오 절에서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 이것이 끝인데 예수님이 당하신 모욕은 오늘 본문 다섯 절에 걸쳐서 자세, 자세히 쓰고 있습니다. 또 못 박히신 십자가 아래에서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하죠. 우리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 마태복음 역시 관정에 끌려가, 끌려가셔서 로마 군인들에 의한, 아, 다, 로마 군인들에게 당하신 모욕을 이 마가복음과 같이 다섯 절에 걸쳐서 자세히 쓰고 있고, 십자가 아래에서 당하신 모욕도 이 마가복음의 내용과 비슷하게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을 통해서 이 길게 기록해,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들과 좀 다르게 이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군중에 의한 희롱은 로마 군인들이 아니라 이 대제사장의 집에서 대제사장의 종복들에게 당하신 내용이 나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그리고 이 누가복음만이 빌라도가 예수님의 출신을 묻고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갈릴리 지방을 관할하는 헤롯에게로 보내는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라고 이 헤롯에 의한 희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에서는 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로마 군인들에 의한 희롱 장면이 나오는데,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라 하매. 이 요한복음의 기록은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희롱한 이유가 예수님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내가 이 사람을 이만큼 신문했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에게 보여줘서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한 노력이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서 전체의 내용들을 다 살펴봐도 예수님의 육체적 고난에 대한 내용은 채찍질했다, 또 십자가에 못 박았다 정도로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는 반면에 예수님께서 모욕당하시고 희롱당하신 것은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이 육체적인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잘못 듣고 어디 가서 우리 목사님 이상한 소리 하시더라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드리는, 지금 드리는 말씀은 성경의 강조점이 어디 있는가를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강조하는 바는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육체적 고난도 당하시고 예수님께서 모욕과 희롱도 당하셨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육체적 고난이 아니라 모욕과 희롱이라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것이 아니죠. 십자가는 예수님만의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좌우편에 두 강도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당시 역사가의 기록에 의하면 유대 땅에서만 약 삼만 명가량의 유대인들이 십자가형에 의해서 처형을 당했어요.
그들 모두가 육체적으로만 본다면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고난과 똑같은 고난을 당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당하신 육체적 고난에 대해서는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만 특별하게 육체적 고난을 당하신 게 아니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모욕과 희롱을 당하시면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것을 인내하신 것은 독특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모욕과 희롱을 육체적 고난보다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함으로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은 우리에게 인내할 것을 권고하면서 예수님이 당하신 모욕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참으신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라는 거예요? 이 절 다시 보여주세요. 이 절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라고 말씀하듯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부끄러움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삼 절 보여주세요. 또 예수님이 참으신 십자가가 어떤 십자가입니까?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거역을, 거역한 일을 참으신 십자가, 인내의 십자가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참아, 참아내신 이 부끄러움과 거역이라는 모욕과 수치를 왜 예수님은 잠자코 침묵하시며 참으셨겠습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서 참으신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대신 지시기 위해 이 멸시와 조롱과 모욕과 부끄러움을 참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멸시와 조롱과 모욕과 부끄러움은 마땅히 죄인인 내가 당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러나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이, 죄인인 내가 당해야 할 멸시와 조롱과 모욕과 부끄러움을 단 한마디의 대꾸나 눈 흘김 없이 받아내셨습니다. 우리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아멘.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한마디의 말도 없이 속죄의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마땅한 삶의 자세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본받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세 가지로 간략하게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래 참는 신앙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군인들에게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온갖 모욕을 당하셨지만 끝까지 침묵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 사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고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사랑이 그 바탕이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헛된 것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오래 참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래 참으심으로 구원을 성취하셨듯이 우리도 다른 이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먼저 참고 또 다른 이들보다 오래 참으며 또 다른 이들보다 끝까지 참는 그, 어, 그런, 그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의 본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오늘의 모습을 통해서 배워야 할 신앙인의 모습은 되갚아주지 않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억울한 일, 눈물 나는 일을 반드시 겪게 마련입니다. 그런 일을 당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신앙인의 마땅한 자세이겠습니까? 받은 만큼 내가 상대방에게 돌려주어야 직성이 풀립니까? 아니면 내가 한 대 맞았으니까 나는 저 사람을 열 대를 때려야겠다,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억울하고 눈물 나는 일을 겪을 때 신앙인의 바른 태도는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런 모욕을 당하셨음에도 단 한마디도 입을 여시거나 눈을 흘기시거나 분풀이를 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당한 이 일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내가 그것을 참지 못하겠는가 하고 주님을 생각하면서 보복하려는 마음, 되갚아 주려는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억울할 때 주님이 당하신 모욕과 고난을 생각하세요. 참는 자가 약, 약한 자 같으나 참는 자가 결국엔 웃게 됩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만나는 속상하고 억울한 일을 주님을 생각하고 잘 참아내고 견디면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기쁨과 평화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신앙의 모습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누군가 나를 모함하고 모욕하고 욕한다 할지라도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으심에도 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 읽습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우리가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께 그 모든 일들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그러지고 잘못된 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의로 바로 잡으십니다. 공의를 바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공의를 바로 세우시기까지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오래 참고 인내하는 것은 우리의 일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상반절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에 대하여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내 뜻보다 더 앞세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더 앞선 삶을 살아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로는 내 뜻은 뒤로 물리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오래 참고 보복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공의에 맡겨드릴 수 있는 예수님의 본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